너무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어떤 편견도 갖지 않고 누구에게나 그 은혜가 임하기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 여러분 아세요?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오면서 각 나라마다 있었던 모든 편견과 차별이 복음이 들어가면서 다 무너진 거 여러분 아세요? 이 민족도 얼마나 차별과 편견 속에 사로잡혔던 민족이, 그 차별이 이 민족의 발전을 오랫동안 역사에 너무 긴 시간 동안 붙잡고 있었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오면서 그 모든 것이 철폐되면서 양반과 상놈의 제도가 철폐되면서 남녀 차별이 철폐되면서 이 민족의 놀라운 부흥이 일어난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알 수 없는 축복을 가로막는 모든 담, 누구로부터 허물어져야 되는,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허물어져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예수님은 그것 때문에 오셨다는 거예요.